안녕하세요. See you tomorrow, 바다와 미래 그리고 당신이라는 슬로건으로 활동하고 있는 디프다 제주의 변수빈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직접 제주 바다에서 해양 폐기물을 수거하면서 보았던 제주 바다 그리고 해양 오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먼저 디프다는 고래 별자리에 가장 빛나는 별의 이름인데요. 이 디프다의 모임이 프리다이빙을 하는 일반인들이 바닷속에 있는 쓰레기들을 발견을 하고 수거 활동을 시작하면서 모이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딥프리다이빙이라는 줄임말도 됩니다. 우리의 활동을 봉그깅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봉그깅에서 무슨 말이지 할 수 있지만 제주어로 줍다가 봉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플로깅과 합쳐서 봉그깅이라고 해서 제주도 분들이 좀 더 많이 바다 오염에 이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해서 봉그깅이라고 짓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다는 제주 바다입니다. 우리가 이런 오염된 바다를 생각했을 때 해외에 있는 바다들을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의 제주 바다, 청정 지역이라고 하는 제주 바다도 이렇게 해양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또 다른 제주 바다의 모습인데요. 왼쪽은 판포 그리고 고산해변입니다. 여름철이면 이렇게 해변을 가득 메울 정도로 그리고 바다를 가득 메울 정도로 제주 바다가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여기는 비양도입니다. 비양도 같은 경우에는 한 30명의 인원들이 모여서 쓰레기를 주었는데요. 이 쓰레기를 이렇게 다 줍는데 80리터 50에서 60마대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 작은 구간이 이렇게 쓰레기로 가득할 정도로 쓰레기들이 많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이후에 다시 찾은 같은 포인트인데요. 쓰레기가 다시 몰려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쓰레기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수거를 하여도 쓰레기는 계속 몰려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 사진도 제주 바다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제주 바닷속에서 쓰레기들을 주워냈는데 페트병만 주워냈어요. 이 페트병이 한 마대에 23개에서 25개 정도 들어가는데 이때 30마대 정도를 했으니까 한 600개의 페트병이 한 자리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는 잘 알 수 없지만 세어보면은 굉장히 많은 쓰레기가 바다에 버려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제주도 성산 근처 오조리에 있는 해변인데요. 이 해변에서 비닐 장갑을 61개나 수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모래 속에 파묻혀 있던 비닐 장갑인데요. 이렇게 모래 속에 파묻혀 있는 것들은 공기가 통하지 않아서 검게 모래가 섞어 있는 상태를 발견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냄새가 굉장히 고약합니다. 그래서 이런 쓰레기들이 바다의 생태계를 망가뜨리고 그다음에 오염을 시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다에서 많이 발견되는 쓰레기 중에 페트병이 있는데요. 이 페트병 중에 병뚜껑이 유독 많이 발견이 됩니다. 이 병뚜껑이 발견되는 이유는 굉장히 재미있는 일 때문인데요. 페트병이 만들어지는 재료 때문이에요. 병뚜껑은 PP라고 뜨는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 병 부분은 페트로 만들어져 있어서 가라앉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해변에서는 페트병의 병뚜껑만 발견이 되고 병 부분은 가라앉아서 바닷속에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 병뚜껑의 개수가 556개입니다. 그래서 556개의 페트병은 바닷속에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바닷속에서 건져 올린 쓰레기를 한번 볼게요. 대부분의 페트병들이 뚜껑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페트병 외에도 많은 쓰레기들이 들어가 있죠. 여기서 보면은 컵이라던가 아니면 식용유통 같이 우리가 바다에서 발견될까 하는 그런 쓰레기들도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바닷속에는 이런 신발들도 발견이 되는데요. 샌들이나 아니면 운동화 같이 우리가 해변에서 주로 신지 않는 일상 속에서 신는 신발들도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옆을 보면 참기름 통이나 아니면은 고무장갑, 그리고 약, 그다음에 칫솔 이런 것들도 발견이 됩니다. 라이터나 페트병, 그리고 칫솔, 특히 칫솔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3개월 또는 한 달에 하나씩 바꿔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주 쓰는 소모품이거든요. 그래서 칫솔도 빠짐없이 매해 매번 나오는 쓰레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해외에서 발견되는 쓰레기, 해외에서 만들어진 쓰레기도 발견이 되는데요. 동남아 아니면 중국, 대만, 일본, 가끔은 아랍권 그리고 북한에서 온 쓰레기도 제주에서 발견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다에서는 주사기와 같은 유해성 폐기물도 발견이 되는데요. 많게는 수십 개가 한자리에서 발견이 되기도 합니다. 사진처럼 주사 바늘이 큰 것부터 굉장히 작은 것, 그리고 앰플 이런 것들도 발견이 되고요. 우리가 집에서 쉽게 쓰는 의약품도 발견이 됩니다. 이런 유해성 폐기물이 문제인 이유는 수용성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다에 들어가면 이런 약들이 녹아서 해양 생태계에 영향을 주게 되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런 주사기 같은 경우에는 해변에서 맨발로 걷다가 찔린다던가 아니면은 해양 폐기물을 수거하는 수거 당사자가 찔린다던가 하는 사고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해성 폐기물에 대한 관심과 조사 분석이 굉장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주사기 종류도 다양하고 우리가 일상 속에서 먹는 약들도 발견이 되는데요. 우리가 일상에서 먹는 약 같은 경우에는 다 소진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약국으로 가져가서 폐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발견되는 것이 뉴락이라는 것인데요. 이 뉴락은 새로운 돌이라는 것인데 플라스틱이 모여가지고 돌의 형태를 띈 것을 말합니다. 사진처럼 플라스틱 조각들이 엉킨 것들이 보이면 이게 돌이 아니고 플라스틱이구나 라고 굉장히 쉽게 구분을 할 수 있지만 오른쪽처럼 완전히 돌처럼 생긴 것들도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되고 있고요. 매 활동 때마다 발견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돌들이 진짜 돌을 대체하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그만큼 우리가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반증이기 때문에 후대에는 우리의 세대를 플라스틱 지층이 있는 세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런 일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런 뉴락들은 어떻게 생겨났는가 하면은 버려진 플라스틱이 햇빛에 녹거나 아니면은 외부 자극에 의해서 불을 지핀다던가 그런 자극에 의해서 발생이 되게 되는데요. 사진처럼 그물이 햇빛에 녹아서 뭉쳐진 상태에서 파도를 맞거나 아니면 바람을 맞거나 하면서 돌의 형태로 풍화작용이 일어나서 돌이 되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오른쪽 사진 같은 경우에는 부표가 녹아서 돌의 형태가 된 유락입니다. 그래서 이런 해양 쓰레기가 어디서 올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먼저 해외 쓰레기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를 아우르는 해류의 영향을 받는데요. 우리나라는 쿠로시오라는 해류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줄기가 대만이나 중국에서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를 지나가게 되는데요. 이 해류를 따라서 쓰레기가 이동을 하게 되고 이 쓰레기들이 결국에는 우리나라를 넘어서 태평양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태평양에는 아까 나왔듯이 GPGP라는 쓰레기 섬이 있고요. 이런 쓰레기 섬이 우리나라와 중국 사이에도 있다고 합니다. 위 사진처럼 쓰레기가 바다를 통해서 이동하는 모습을 배를 타고 가다 보면 쉽게 발견할 수 있고요. 해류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는 제주도의 여름철에는 산방산이 보이는 이렇게 앞에는 쓰레기가 매일 매시간 몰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쓰레기 같은 경우에는 하천을 통해서 많이 유입이 되는데요. 결국에는 우리 인간이 쓰고 버린 것들이 쓰레기가 되기 때문에 모든 쓰레기의 시작은 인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지 기반 쓰레기는 대부분 하천을 통해 유입이 되게 되는데요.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되거나 아니면 범람을 하게 되었을 때 그 옆에 있는 버려진 쓰레기 또는 옆에 있는 집기류 같은 것들이 바다로 유입되면서 하천을 통해 바다로 발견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쓰레기들이 육지 기반은 12만 톤, 그리고 해상 또 어선에서 버려진 것은 6만 톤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바다에서 쓰레기를 주웠을 때는 해상에서 기반한 쓰레기가 굉장히 많다고 느껴집니다. 하지만 하천이 끝나는 지점에 가서 쓰레기를 주워보면 또 육지 기반된 쓰레기들이 또 발견이 됩니다. 이런 해양 쓰레기의 위험성은 미세 플라스틱의 문제, 그리고 해양 생물과 해양 생태계의 죽음, 그리고 잦은 선박 사고와 레저 스포츠 사고를 만들기 때문인데요. 특히 해양 생물과 해양 생태계의 죽음의 경우 매년 바닷새 100만 마리, 그리고 바다 거북 10만 마리가 플라스틱 조각을 먹고 죽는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바다에서 만난 죽은 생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해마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살면서 한 번도 실제로 본 적이 없는데 해양 폐기물을 수거를 하면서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 작은 해마가 밧줄에 몸을 감고 죽어 있는 채로 발견이 되었고, 이 이후에도 죽은 해마가 두세 번씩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멸종위기종들이 점점 더 해양 쓰레기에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직접 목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옆에 사진처럼 바닷새 그리고 물고기들도 굉장히 많이 죽고 있습니다. 이런 바닷새 말고도 고양이나 개, 그런 사체들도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되고요. 바닷새 중에서는 물오리와 가마우지 등이 많이 죽어 있는 상태로 발견이 되고, 이런 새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다 그물에 감겨 있거나 아니면 밧줄에 감겨 있는 상태로 발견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미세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요. 우리 인간이 플라스틱을 섭취하는 경로의 1위가 음용수, 즉 우리가 마시는 물이고요. 그 다음에 2위가 갑각류, 3위가 소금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세 가지 모두 다 바다와 연관이 되어 있고, 특히 2번, 3번, 갑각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조개나 아니면 전복, 소라 이런 것들을 전체를 다 먹기 때문에 거기서 플라스틱이 섭취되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구와 같이 큰 입을 가진 물고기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페트병 자체를 먹는다던가 아니면은 비닐봉지를 통째로 먹은 상태로 발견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3위 같은 경우에는 소금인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것이 소금인데 이 소금이 대부분 미세 플라스틱에 오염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나는 히말라야산 소금을 먹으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히말라야에도 미세먼지가 날아가서 미세 플라스틱이 발견이 된다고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극지방인 빙하가 있는 곳, 이런 곳에도 미세 플라스틱이 발견이 됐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미세 플라스틱에서 벗어날 수 있는 상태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바다에서도 이런 미세 플라스틱이 굉장히 많이 발견되는데요. 사진에 보는 것은 미세 플라스틱까지는 아니고 작은 플라스틱의 종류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작은 플라스틱이 결국에는 더 깨지고 깨져서 미세 플라스틱이 되게 되고요. 이런 미세 플라스틱이 전 세계 바다를 1mm에서 2mm 정도는 덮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이 미세 플라스틱이 굉장히 문제인 이유는 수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작기 때문에 줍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 물 속에서나 물 밖에서나 줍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예를 들면 스티로폼 같은 경우에는 한 상자에서 몇십억 개의 스티로폼 조각으로 분해가 되는데 이 스티로폼이 바다 속에서 발견이 될 경우에는 물에 의해서 주울 수 있는 상태가 전혀 아니고 바다 해변에서 발견이 되는 경우에 너무 가볍고 잘 날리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바람에 날아가거나 아니면은 손으로 잡기 힘든 상태가 많기 때문에 대부분 수거를 포기하는 그런 쓰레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게 조각난 쓰레기 같은 경우에는 물고기들이 먹이로 착각을 해서 많이 먹게 되고 그 물고기를 우리가 먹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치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해양 쓰레기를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현재 해양 쓰레기를 수거하는 방법은 직접 수거밖에 없습니다. 즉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수거하지 않으면 방법이 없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매년 밀려오는 쓰레기들을 직접 사람들이 해변에서 바위 틈 사이에 손을 넣어서 쓰레기를 줍거나 바닷속에 들어가서 쓰레기를 주워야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특히 바닷속 상황은 굉장히 심각한 상태인데요. 우리가 바다에서 가장 깊은 곳인 마리아나 해구에도 인간이 버린 쓰레기들이 발견이 되고 있고요. 이미 80년대부터 심해에 페트병이나 아니면 의자라던가 이런 쓰레기들이 발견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닷속에 있는 쓰레기들은 수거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바닷속에 들어가지 않도록 먼저 예방을 하는 것이 가장 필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제로웨이스트 삶을 지향하는 것이 우리가 해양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가장 즉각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해양 쓰레기를 수거하고 싶으시다면 현재 국내의 많은 단체들이 해양 쓰레기 수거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주도를 여행 오신다거나 아니면은 바다로 여행을 가실 때 해양 쓰레기를 수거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아니면 바다 근처에 지역에 가시게 되면 지역 읍면사무소에 문의를 하시면 해양 쓰레기 수거 방법을 알려주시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수거된 이 해양 쓰레기는 어떻게 처리되는지 이야기를 해보자면 해양 쓰레기는 소금, 이 염분이라는 것이 굉장히 강한 성분이기 때문에 처리가 쉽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의 이 해양 쓰레기들은 염분 처리를 한 후에 소각이나 매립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는 이런 염분을 처리하는 시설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염분을 처리하기 위해서 따로 밖에 내놓고 빗물을 맞춘다던가 아니면은 물을 뿌린다던가 하는 방식으로 염분을 처리한 다음에 소각이나 매립을 하게 되는데요. 재활용도 할 수 있을까요? 하는 분들이 많지만 재활용은 굉장히 어려운 상태입니다. 사실 우리가 자원순환의 체계를 봐보면 일반 쓰레기, 우리가 일상 속에서 잘 분리배출한 쓰레기도 사실 재활용이 잘 되고 있지 않은 실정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전처리가 필요한 이 해양 쓰레기들은 재활용이 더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해양 쓰레기 같은 경우에는 붙어있는 어패류, 패각 이런 것들을 먼저 제거하고 그다음에 염분 처리를 한 후에 같은 성질을 가진, 예를 들면 페트 소재면 페트 소재, PP 소재면 PP 소재로 이루어진 것들 다시 모아서 다시 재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런 과정들이 사실은 굉장히 힘들고 사진처럼 각각의 재료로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재활용이 거의 힘든 실정입니다. 그나마 재활용이 높은 소재는 그물인데요. 그물이 부피도 크고 그 다음에 양도 많기 때문에 같은 소재로 이루어져서 꽤 많은 양이 재활용이 되고 있지만 대부분 나머지 것들은 재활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것이 더더욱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쓰레기를 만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페트병을 쓰지 않는 것, 그러니까 페트에 담긴 물을 먹지 않는 것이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미세 플라스틱 섭취 경로 중에서 1위가 음용수였죠. 음용수가 결국에 이제 페트병에 물이 담기는 순간부터 미세 플라스틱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마시는 물을 텀블러나 아니면 개인용 다회용기에 담아서 물을 마시고, 그다음에 정수된 물을 바로 마시는 것이 우리 건강에도 좋고, 그다음에 쓰레기도 만들지 않기 때문에 텀블러 사용을 생활화하는 것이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제로 웨이스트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칫솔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대나무 칫솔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요. 대나무 플라스틱 대신에 대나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썩는 소재고 우리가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버리더라도 좀 썩는 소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제로 웨이스트에 가깝고, 그다음에 플라스틱 칫솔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미세 플라스틱이 나오기 때문에 미세 플라스틱이 덜 나오는 대나무 칫솔을 사용을 하면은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코로나가 발병하면서 우리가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게 되면서 배달 용기, 포장 용기로 인한 쓰레기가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이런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포장을 다회용기에다가 하는 실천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집에서 먹고 다시 쓸 수 있기 때문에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효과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요즘에 샴푸바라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샴푸통을 쓰게 되면은 통이라는 쓰레기가 나오기 때문에 통이 나오지 않는 비누로 된 샴푸를 쓰는 것인데요. 특히 이런 샴푸 같은 경우에는 이 고체 화학물을 액체로 만들기 위해서 한 10가지 정도의 화학물이 더 첨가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건강에도 좋고 쓰레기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비누용 제품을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더해서 수세미, 우리가 생각하는 플라스틱으로 만든 수세미가 아니라 천연 수세미로 된 수세미를 사용을 하고 샤워타올 같은 것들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일상 속에서 사용하시면 좋고, 내가 어떤 제로 웨이스트를 할 수 있을까라고 의문점이 든다면 요즘에는 집 근처에 제로웨이스트 샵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제로웨이스트 샵을 검색해보고 한번 찾아가는 것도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다음에 많은 분들이 물티슈가 플라스틱인 것을 잘 모르시는데요. 물티슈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미세 플라스틱의 주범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일상 속에서 물티슈 대신에 손수건이나 아니면 다회용 천 같은 것을 이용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특히 이 물티슈 같은 경우에는 바닷속에서도 썩지 않고 그대로 그 형태를 보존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사용을 꺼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어서 지금까지 강연을 다니면서 들었던 몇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 활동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나요? 인데요. 처음에는 바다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바다를 자주 가다가 한 친구가 다이빙 마스크를 바다에서 잊어버리고 제가 이틀 만에 그 마스크를 다시 찾았는데 그 마스크에 물고기 이빨 자국이 막 나 있고 새 마스크였는데 헛 마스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때 처음으로 바다에 있는 쓰레기들이 있으면 안 되는 존재구나. 그리고 그 쓰레기들을 물고기들이 먹고 또 그 물고기를 내가 먹게 되겠구나 라는 생각에 미쳤고, 그 이후에 바다를 갔더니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그럼 우리가 바다를 자주 가니까 바다 갈 때마다 쓰레기를 하나 두 개 주워 나오자 하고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 활동이 지금까지 4년이 이어졌고 매년 쓰레기는 <laughs> 늘어가고 줄지 않는, 그래서 활동을 멈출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가장 많이 보게 되는 쓰레기의 종류는 무엇인가요? 인데요. 아무래도 플라스틱이 가장 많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쓰레기들이 플라스틱이 많기 때문에 플라스틱 페트병, 플라스틱으로 이어진 통, 아니면 그런 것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많은 거는 스티로폼인 것 같습니다. 이 스티로폼이 잘게 부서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수거가 어렵기 때문에 대부분 다 바다에 그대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스티로폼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플라스틱 중에서는. 네. 다음 마지막 질문은 쓰레기를 주우면서 힘든 점과 보람을 느낀 때는 언제인가요? 인데요. 사실 쓰레기를 주우면서 가장 힘든 점은 쓰레기가 줄지 않는다는 겁니다. 정말 심할 때는 제가 쓰레기를 줍고 있을 때 바다에 다시 제 뒤편으로 쓰레기가 쌓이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때가 조금 가장 힘든 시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하는 활동이나 행동이 뭔가 무의미하게 느껴진 순간이었거든요. 쓰레기가 계속 쌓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쓰레기들을 다 그 순간만이라도 다 치웠을 때가 가장 보람이 느껴지는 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저희가 3명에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자주 이렇게 주로 오신 분들이 20명, 30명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문제를 저 혼자서 느끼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있구나 라고 느낄 때 좀 더 보람을 느끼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강연은 여기까지고요. 지구는 하나뿐이고 바다도 하나뿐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산소의 3분의 1을 바다가 만들어내는데요. 이런 바다를 지키기 위해서 조금 용기를 함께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해요. 같이 갑시다. 감사합니다.